자, 여기에서 일단은 상대방이 원앙이니까 상마, 상마. 면상 두자, 면상. 자, 거꾸로 하니까 좀 헷갈리긴 하지만 이쪽에 있는 마우터 올리자. 가라! 이쪽에 있는 마 기마를 올려 가라! 가라, 가라! 그러니까 뭐 말할 틈도 없이 바로 시작을 해버렸어. 왼쪽에 있는 병 붙여! 가라! 가라! 빨리 가라! 그렇지? 이제 이 포가 중앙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아. 이게 온다고? 그럼 이 포 넘겨 가라 가라! 왼쪽으로! 나, 따라라, 따라라, 따, 따라라. 여보세요?
이거 그냥 방송에서 너무 늦어가지고 상대가 계속 뭐라고 해가지고
아, 뭐지 이거? 이거 뭐지? 여러분 이거 뭐지?
그래가지고 그냥 전화를 걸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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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되나?
어,
<clears throat> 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를 해. 그러면 내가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에서 그러면은 목소리가 근데 잘 안 들리긴 하는데 내가 이거 소리 작아가지고.
음, 음,
여기에서 일단은 포가 넘어왔으니까 이 오른쪽에 있는 포를 왼쪽으로 넘기세요.
너무 잘 들려.
좌진으로.
음.
자, 이제 중앙으로 상이 나가는 거야. 가라. 오, 빠르다. 통화하니까 빠른데? 좋은데? 자, 이거 붙여야죠, 이거. 중앙으로 붙여야겠죠, 이거.
4번이라 그래, 4번 그거를. 왼쪽부터 1, 2, 3, 4.
뭐라고요?
왼쪽부터 병 1, 2, 3, 4, 5.
1번을 오른쪽 병을 취하고, 오른쪽 상을 취하고. 아, 이거 바로 안 취해도 되긴 했는데. 아니야, 그냥 빠르게 가는 거야, 빠르게, 빠르게. 자, 그러면은 이제, 올려, 올려. 1번 올려. 1번 병 올려. 아, 빠르다. 좋다.
<laughs>
자, 여기에서 이제, 이거, 막 올라가.
음.
중앙으로 고등마 올라가. 그렇지? 자, 여기 이제 왼쪽으로 병 왼쪽으로 붙여. 1번 병. 뭐죠? <clears throat> 자, 이제 이거. 세 번째 돌 취해, 바로.
음.
그렇지. 자, 얘가 나왔어. 이건 좀 걱정이야. 이건 좀 걱정이야. 자, 일단은 얘가 일로 오면 어떡하지? 아, 이거 걱정이야, 조금.
이걸 밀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포달라겠지? 그럼 애매하네. 아, 그러면 이거를 먹어버리는 거야. 아, 애매하네. 아, 그러면은 이 포가 마달라 그래라. 왼쪽 포가, 두 번째 있는 포가 오른쪽으로 넘어서 마달라 해. <clears throat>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이거를 올리던지 아니면 이거를 먹던지 해야 되는데, 얘를 붙이면 일단 붙일 테니까 안 되고. 자, 그러면은, 차가 이거 먹어버려! 1번 졸 먹어. 차가 1번 졸?
음.
가감하게 하는 거지. 그냥 하는 거지, 뭐. 어, 안 먹어? 어떡하지, 이러면은? 뭐야, 왜 웃어?
미치겠다, 내가. 아,
일단 장군 쳐! 차 장군 쳐! 차가 장군 쳐! 왼쪽 가서 장군 쳐!
음.
어라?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안 되겠어. 말을 그냥 주고, 궁을 틀어야 될까?
지금 내 의견을 물어보는 거야?
아니야. 지금 생각하는 중이야. <laughs> 미인계를 쓰래. 그러면은,
음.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어, 에이, 모르겠다. 말을 달라고 해볼까? 여기 가서? 차가 들어가서 마달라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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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일단 궁을 틀자. 궁을 일단 오른쪽으로 틀어봐.
우측으로? 음.
시간 연장 쓰시고. 너무 위험했어요.
음.
여기 말을 그냥 주고 상대 마달라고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차가 여기 가가지고, 마달라 해봐. 어떻게 하지?
상대 2선에 있는 차가 우측에 있는 차 들어가는 거지.
아, 잠깐만 있어봐. 여기 가면은 얘가 여기 가겠지? 그럼 그냥 차를 여기 가서 여기 사이에 끼우는 게 어떨까? 그럼 얘가 이걸 먹나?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그냥 차 이거 빠지자. 오른쪽으로 빠지자. 저봐. 그냥 깔끔하게 주자. 오른쪽으로 한번 빠져봐. 여기로.
내 건 어디로? 말하려고?
한번 가보자.
음.
아, 그냥 나와? 너무 과감한데?
음?
그냥 수비하자. 이제 오른쪽에 있는 저 병을 들이자, 이렇게. 들이자, 이거. 어? 왜 장군 쳐?
어?
뭔데 아바타 고장났어? 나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이 병을 붙이자고 했는데?
아, 이게 더 좋아 보여가지고.
어?
순간, 큰 순간 생각하다가 이게 장군 치면 어떻게 되나 해가지고 했는데 내가 모르고 눌러버렸어.
아, 장군 치면은 근데 뭐, 나도 이거 아까 봤는데.
차 먹고 차 먹을 수 있잖아.
뭐?
차로 차를 먹고 상대 차를 먹을 때 차 하나를 더 먹잖아. 그래서 그게 좋아 보여서 가지고 생각하다가 이게 넘어가면 어떻게 하다 모르고 눌러버렸어.
오, 괜찮은데? 그래, 이거 먹어! 차가 사 먹어! 가라, 가라!
이게 진짜 좋아 보여.
먹어, 먹어! 포로 쳐먹어!
차도 먹어?
아바타가 가끔씩 오르나. 어떡하면 좋아. 어? 이거 장군 치면 잠깐만.
잘못 눌렀다.
장군 치면 일로 올라가야 되고. 그게 좋은가? 근데 이 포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애매해지네?
넘어오면 되지, 다시. 아닌가?
얘 한번 장군 치고 포가 여기 내려와서 넘길까, 일로? 근데 이 졸이 좀 애매하긴 하다. 일단은 장군 쳐봐봐.
토로?
어, 포로.
음,
궁이 오른쪽 위밖에 갈 데가 없잖아. 근데 일단 포가 일단 내려와서 하는데 이쪽 마가 이거 먹는 게 좀 아프긴 한데 이쪽을 노리는 거지 뭐.
그치, 그치.
몰라. <laughs> 노려. 일단은 이 포 여기 내려오자, 여기.
뭘 노려, 어떤 거.
이 선으로 내려오자. 두 번째 포.
2선으로 두 번째 포?
어, 아니, 아니, 3선, 3선, 3선.
3선?
어? 상장은 일단은 막아 있어요.
아니, 이거 놀이집, 이거부터 달라고 그래? 어이가 없네. 포 내리면 되잖아. 일단은 포를 그러면은 여기로 내릴까?
자선?
아니야, 여기 좀 애매한 것 같지, 그지? 여기로 오자, 여기, 그냥 여기로 오자, 깔끔하게. 여기, 3선, 3선.
여기라고 말하지 말고 1선, 2선 이렇게 얘기해줘. 3선?
어, 3선으로. 아, 화면 안 보고 있구나. 쭈루, 쭈, 쭈, 쭈루, 쭈, 쭈. 포 오른쪽 넘겨서 막자, 여기. 여기, 여기.
포가 시작된 자리로 가서 막으라는 거지.
어?
포가 시작된 자리로 가서 막으라는 거지.
어. 아, 일단 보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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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쳐. 자, 일단은 차가 먹고, 그렇지?
막아 막나? 궁이 들어갔네.
일단은 차장군을 한번 쳐야겠지? 이렇게 하면은, 정량 기분 나쁘니까 한 번 더 쳐줘야겠지?
장 한 번 더 친다.
어, 그래. 시간이 없구나.
시간, 그것 때문에 시간,
일단 시간 없으면 장을 한 번 더 쳐. 이거 어차피 한 번 쳐야 돼. 장구 한 번 치고 살을 올려야 될 것 같아.
음, 음.
장구 한 번 치고 오른쪽 살을 중앙으로 밀고
장군 장군 치고, 음,
포가 내려오는 게 좀 아픈데.
어,
그러면 일단은 오른쪽 마가 올라가자.
음. 우측으로?
어. 포가 오른쪽에 있는 포가 왼쪽에 귀로 가야 될 것 같아. 그치?
왼쪽에 있는 포가 귀로 가라고?
어.
귀포?
어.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오른쪽에 있는 건데? 이 오른쪽에 꽃인데?
왼쪽, 왼쪽에 있는 포라고 내가 물어봤잖아, 방금.
그러니까. 나 왜 왼쪽이라고 했어? 오른쪽에, 이거 오른쪽 짚으면서. <laughs> 아, 일단 뭐 먹어야지 뭐. 어, 너무나 어려운 것. 자, 그러면은 일단은 왼쪽에 있는 병을 들여볼까? 1병 오른쪽으로?
이렇게?
일단은 얘를 병을, 1병을 한 칸 더 드리자.
음.
가운데로.
가운데로?
응. 너무 어렵잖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은 차가 이렇게 졸달라 하자. 위로, 위로 와서. 타선.
상대 그러니까 4번 줄.
으아, 여기로 온대. 일단은 말을 먹어야겠다. 마 먹고, 오른쪽 마가 위로 떠야겠다. 상도 죽겠네. 오른쪽 마 뜨자. 이거는 뭐지? 내려오겠다는 건가?
그냥 마에 걸려가지고 피한 것 같은데? 이따 국 내려간다, 시간.
알았어. 아바타가 너무 어렵다. <laughs> 아바타가 어려운 걸 어떻게 해. 일단은 올라가자, 왼쪽으로. 분출알지? 마가 내려와! 마가 여기 들어가!
어디, 번호를 말해야 돼.
마가 차 밑으로 <laughs> 내려가는 거야. 우리 화면을 보란 말이야. 마가 차 밑으로. 시간 얼마 남았어?
얘 시간 없어. 공 틀어야지, 이거는.
안 돼! 왜 공 졸았어?
공을 틀어야지, 이거는 어떻게.
아, 몰라. 일단 그러면 차로 먹어, 조를. 아, 상이 오른쪽으로 떠. 그러면 장군치잖아, 상장.
<laughs> 뭐 어렵냐. 어떻게 지금 마비 걸렸는데.
에이, 아쉽다. 이거 일단은 차가 내려서, 차가 안 내린다고?
그러면은 뭐, 살을 올려야겠지 뭐. 살을 안 올린다고? 말을 안 들어, 아바타가. 아바타 말을 안 들어.
아니, 몇 번 사가 이런 얘기를 안 해주고 하니까는
알았어, 그러면 중앙병을 올려.
어,
지금 점수 0점으로 진다. 어떡하지?
괜찮아.
차가 포먹어! 아싸! 차가 포먹어! 아싸! 이겼다, 끝났어, 끝났어.
잠시만 2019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겼네.
아,
아, 이거, 원래 이기는 거였어.
음.
이거 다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한 거 알지? 아임, 어렵게 한 거 알지?